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는데 아이큐와 이큐가 높다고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김알티비입니다. 요즘은 인간이 뭐든 만들어내는, 창조해내는 시대를 넘어서서 챗지피티도 나오고 우주 여행까지도 가능케 할 만큼 혁신적인 진보들이 생겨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세상은요, 점점 더 도덕적인 기준은 모호해지고 있고요. 동성애 부분이 그렇죠. 요즘 우리 아이들이 남자를 좋아해야 되는지 여자를 좋아해야 되는지 이 기준 자체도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같은 반 동성 친구끼리 팔짱을 끼거나 손을 잡으면 오해를 받는다고 해요. 점점 걱정과 염려가 많아지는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옳다, 옳지 않다, 나쁘다, 좋다, 악하다, 선하다의 기준이 있어야 되고요. 그것을 구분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기독교에서 영성지수는요, 내가 사는 이유이고 내가 왜 태어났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예전에 아이를 키울 때는 IQ가 중요했죠. 지능의 발달 정도를 나타내는 지수인 IQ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자녀교육에서는 IQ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IQ 시대도 아니고 EQ 시대도 아닙니다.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그 이유를 모르는데 IQ와 이큐가 높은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주입식이 아닌 행복한 아이로 자라면서 능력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를 아는 영성지수가 높아야 합니다. 근본적으로 아이의 자신감을 키우고 리더십을 성장시키는 데는 에스큐의 능력이 중요합니다. 그럼 아이들의 게으름과 게임 중독 그리고 여러 가지 일탈 행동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또 살면서 어떠한 일을 만나더라도 나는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좌절하거나 절망하는 순간이 오더라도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능력을 키우는 것보다 제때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아이여야겠죠. 요즘은 아이들을 리더로 키우기 위해서 사교성과 리더십을 키워주는 학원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능력을 키워서 능력이 아무리 좋아도 막상 발휘하려고 하니 부끄럽고 자신감이 없어서 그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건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요즘 어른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요즘 대기업과 많은 기관에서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리더십, 매니지먼트십 등 다양한 훈련과 교육을 많이 시킵니다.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싶을 만큼 세세하게 가르쳐 주는데요. 그런데 정작 이런 강의를 많이 들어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론적으로는 이럴 땐 이렇게 해야지, 저럴 땐 저렇게 응대해야지, 각종 스킬들을 가르치고 교육하고 익히지만 실제로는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스킬을 아무리 익히고 요즘 책도 이런 책들이 많잖아요. 책을 보면서 공부하고 달달 외워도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그 능력을 발휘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려면 에스큐를 높여야 합니다. 완벽한 해답은 내면의 정서에 있습니다. 리더십, 진짜 리더가 되는데 필요한 것은 스킬이 아니라 그 밑바닥의 정서입니다. 그 정서가 올바른 마인드로 깊고 단단하면서도 안정돼야 합니다. 스킬을 열심히 가르치기 이전에 내면의 좋은 정서가 훌륭하게 만들어지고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에스큐를 높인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에스큐, 영성지수는 계속해서 흘러나오는 풍성하고 넘치는 긍정적인 정서입니다. 자신의 내면에 항구적이고 변하지 않으면서 어떠한 환경에도 변하지 않는 이 탄탄한 정서가 유지돼야 사회성 기능, 공간 감각 기능, IQ 같은 모든 역량이 제대로 발현됩니다. 그러면 에스큐란 무엇일까요? IQ 지능지수와 EQ 감성지수에 대응하는 새로운 개념으로 영성지수 에스큐라고 합니다. 의미와 가치의 문제를 다루고 해결하기 위한 지능을 표현하는 용어입니다. 영국의 옥스퍼드 브룩스 대학교 교수인 도너 주아와 정신과 의사 이언 마셜이 처음 사용했습니다. 아이큐나 이큐가 특정 환경 안에서 적절하게 행동하는 적응 능력이라면요. 에스큐는 규칙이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창조 능력입니다. 그래서 아이큐나 이큐가 나빠서 학습 능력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에스큐가 높으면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 나갈 수 있는 힘입니다. 이십 세기가 아이큐의 시대였다면 이십일 세기는 이큐 시대라 해도 무방한데요. 과거에 생산에 집중된 시대에서는 모든 것을 많이 만들고 생산하기 바빴습니다. 그래서 아이큐가 높은 사람들이 부각이 됐고 인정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을 사람으로 보기보단 기계적인 기능주의로 평가되는 치열한 사회 분위기가 만들어졌는데요. 그러다 보니 각종 스트레스가 많아졌고 정신질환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정서의 결핍의 누적으로 이큐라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경쟁사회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얼마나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컸겠어요. 그렇게 세상에 등장한 이큐는 인생이 무조건 하나의 방향만 있는 게 아니라 최선책만 고집하지 말고 차선책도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정신적 여유였습니다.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코로나 바이러스 등장으로 전 세계는 어려운 시간을 겪었고요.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내면, 정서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적으로 정말 달라진 것이 없죠. 상담 선생님을 찾아가고 정신과 병원도 가보고 우울증 약을 먹어도 일시적일 뿐이지 진짜 변화되고 극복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왜냐면요, 진짜 변화의 힘은 영성, 에스큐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는 영, 혼, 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세요. 영이 혼에게 영향을 주고 혼이 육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가장 건강해야 되는 것은 영, 영성입니다. 그래서 에스큐 영성이 중요합니다. 에스큐는요, 하나님의 에너지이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에너지를 충전받아 사는 비법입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쳐야 합니다. 성경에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적혀 있어요. 사랑, 결혼, 번성과 양육, 죄, 부모 형제와의 다툼, 이별, 이혼, 바람, 동성애, 전쟁, 기근, 지혜, 방법 등등 성경 속에는 모든 살아가는 이야기가 다 기록돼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정답이 있는 책입니다. 옳고 그름과 살아가는 지혜와 해법, 방법, 먼저 겪으신 선배님들의 삶을 보면서 성령의 감동으로 적힌 성경을 통해 많이 배우게 되고요. 알아가게 되고 깨닫고 도전이 되고 성장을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왜 그런 순간 있잖아요. 아, 이럴 때 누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답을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다 싶은 순간, 그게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에는 삶의 정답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비밀을 많이 찾는 사람일수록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가겠죠. 성경이 바로 진리의 말씀이고 성경 속에는 모든 정답과 해답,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에게서 나타나는 비건전한 호기심, 충동적인 행동은요, 어려서부터 그렇게 허용이 됐고 너무 바쁜 사회 속에서 부모님들이 세세하게 교육할 시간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는 이 사회 구조 속에서 살아남으려다 보니 의도치 않게 방치된 아이들의 호기심은 무책임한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아담에게도 해야 할 것과 해서는 안 될 것을 얘기하면서 분명한 선을 긋고 있습니다. 십계명에도 하지 말라라는 원칙이 세워져 있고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옳다, 옳지 않다, 해라, 하지 마라, 나쁘다, 좋다, 악하다, 선하다를 분명히 구분해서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공과 사를 구분해서 키워야 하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독 약한 부분이 거절입니다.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헤어짐을 아쉬워하는 민족이다 보니 좋게 말하면 정이 많지만요. 나쁘게 말하면 사람에게 끌려다니기 쉽습니다. 이성적인 부분이 약한 거죠. Yes man, 예라는 말에 너무 익숙하다 보니 아니요 라는 단어는 왠지 나쁘게만 느껴집니다. 그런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살아보니까 우리가 예보다는 아니요를 더 잘해야 되잖아요. 적재적소에 아니요를 잘 할 줄 알아야 멋진 인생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불의한 일에 대해서는 아니요를 잘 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도 요즘 부모님들의 마인드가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예전보다는 교육 방식이 많이 다양해지고 있죠. 공부해야지만 살아남는 민족처럼 세계가 한국식 교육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아이들을 많이 놀게 해서는 안 된다며 이제 막 태어난 아이의 영어 유치원, 심각한 부모님들은 태어난 아이를 두고 수능 걱정까지 하시더라고요. 무한 경쟁 시대의 국제사회에서 내 자녀가 조금이라도 덜 고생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잘 살아남길 바라는 마음에서 극단적인 공부 방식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점수 따기의 경쟁보다는 앞으로는 창의성이 요구되는 세상으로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다양성이 중요해지죠. 아르키메데스가 부력의 법칙을 발견한 곳은 교실이 아니라 목욕탕이었고요. 뉴턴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곳은 도서관이 아니라 사과나무 아래입니다.